안녕하세요. Jay's EDU 원장 제이입니다. 예, 이번 영상에서는 어, 많은 학부모님들께서 이제는 알고 계시는 이 Common Data Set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이 Common Data Set은 미국 대학들이 직접 공개하는 대학의 모든 정보예요. 반드시 입시 정보만 있는 것은 아니고요. 대학의 모든 정보들을 공개를 하는데 이 Common Data Set은 첫 번째는 연방 정부에서 요구하는 dataset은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반드시 모든 대학이 공개를 할 필요는 없어요. 그래서 일부 최상위권 대학들은 Common Data Set을 공개하지 않는 대학도 있습니다. 이 Common Data Set을 요구하는 단체는 여러 기관들이 뭉쳐서 하나의 단체를 만들고 그 단체에서 대학들에게 이런 이런 정보를 공유해 줬으면 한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그 단체들 중에 에스에이티를 주관하는 College Board가 있고요. 많은 학부모님들께서 college 랭킹을 참고하시는 US News World Report도 있습니다. 많은 대학들이 이 정보를 자세하게 공개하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고요. 많은 학부모님들도 이 정보를 가지고 어, 학생의 합격을 예측하거나 혹은 지원 대학을 선정하는 데 활용하고 계십니다. 사실은 한 십 년 전만 하더라도 저희가 세미나를 하면서 Common Data Set을 공개를 하면 어, 일부 학부모님들은 이렇게 말씀하시는 경우가 계셨어요. 이거 한국에 있을 때 컨설팅 하는 데에서 중학교 때부터 컨설팅해서 고등학교 올라간 다음에 고등학교에서 몇몇 학부모님들 모아놓고 굉장히 중요한 정보라면서 공개한 건데 왜 일반에게 다 공개를 하느냐 그랬었는데 요즘은 모든 학부모님들, 거의 대부분의 학부모님들이 알고 계시죠. 이 정보를 알고 계시지만 말고 잘 활용을 해서 성공적인 입시 결과를 가져오도록 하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어떻게 찾느냐 하면 구글 같은 데다가 학교 이름하고 Common Data Set 혹은 CDS 이렇게만 쳐도 찾으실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하버드 같은 경우에는 Harvard Common Data Set 혹은 Harvard CDS 이렇게 치면 바로 공개가 되고요. 일부 최상위권 대학은 Common Data Set을 제공하지 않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 CDC 중에서 대학의 합격 가능성을 점쳐볼 수 있는 섹션들을 제가 좀 뽑아봤습니다. 일단 Section C가 제일 중요해요. First Year Admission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요거는 조금 이따 자세하게 알아볼 거고요. Section B는 입학률, 재등록률. 왜 그러냐면 랭킹이 높은 대학들이 retention rate가 굉장히 높아요. 재등록률이 굉장히 높은데 이 retention rate를 알 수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교수 일 인당 학생 수, 클래스 크기는 사립대와 주립대가 차이가 많이 나는 편이에요. 비슷한 랭킹에 있는 사립대와 비슷한 랭킹에 있는 주립대는 클래스 사이즈가 조금 차이가 많이 나는 편이에요. 대학 선정하실 때 참고하실 수 있고요. Section H는 Financial Aid. 만약에 대학에 지원을 했을 때 얼마만큼 지원을 받을 수 있을지를 한번 가늠해 보는 그런 섹션이 됩니다. 왜 그러냐면 총 장학금 액수 이런 것들을 여기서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섹션 J는 요것도 섹션 C 다음으로 중요한 information인데 인기 있는 전공을 확인 가능하고요. 그 대학에서 오퍼하는 전공을 알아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섹션 C와 섹션 J에 관해서 조금 더 자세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섹션 C는 First Time First Year Admissions, 그래서 일 학년 신입생 admission이고요. 총 지원 학생 수도 알 수 있고 합격 학생 수도 알 수 있고 합격률을 판단 가능하고요. 남자 학생과 여자 학생의 성비도 보실 수 있습니다. 지원 학생 수, 합격 학생 수, 등록 학생 수를 아실 수 있고요. Waitlist 학생 수도 알 수 있습니다. Importance of Factors in Admission Decisions. 요게 나중에 한번 살펴볼 건데 대학에서 어떤 것들은 중요하게 생각을 하고 어떤 것들은 좀 덜 중요하게 생각하는지를 아실 수 있고요. GPA 분포 아실 수 있고 ACT, SAT 점수 분포 아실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Section C는 academic 내지 이씨에서 내가 목표 점수에 가까운지 혹은 합격 가능 점수에 가까운지 그리고 이씨를 이 대학에서 중요하게 보는지 그 외에 다른 것들을 중요하게 보는지를 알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Section C, 씨원 Application First Time First Year Students인데 who applied, who admitted, 지원 학생과 합격 학생과 그리고 등록 학생을 성별별로 나눠서 숫자를 제공하고 있어요. 총 합격률과 등록률을 아실 수 있습니다. Waitlist students가 몇 명 있는지 아실 수 있는 대학들이 있어요. 하버드는 waitlist 우리는 하기는 해. 근데 숫자를 공개하지는 않았지만 일부 대학에서는 몇 명이 waitlist에 올랐는지 그리고 몇 명이 합격했는지를 나타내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이후에 waitlist에 대한 대책도 마련을 할 수 있는 섹션입니다. 이 섹션 씨파이브는 대학을 지원하는 학생뿐만 아니라 지금 현재 고등학교를 다니는 학생들 혹은 중학교에서 고등학교로 넘어가는 학생들도 반드시 알아야 될 정보예요. 이 units required, units recommended는 뭐냐 하면 각 과목들이 적혀 있고요. Units required일 경우에는 반드시 이 학점을 수강해야 우리 대학에 지원을 할 수 있다 이고요. Units recommended는 우리 대학에 지원을 하려면 우리 대학은 이 정도를 들었으면 좋겠어 라고 가이드라인을 제시해 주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지금 저희가 하버드 씨디씨를 보고 있는데 하버드 씨디씨에서는 English는 사 년 다 들었으면 좋겠고 Mathematics도 사 년 다 들었으면 좋겠고 Science도 사 년 다 들었으면 좋겠고 Foreign Language도 사 년 다 들었으면 좋겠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이고요. Social Study는 적어도 삼 년 그리고 History는 적어도 이 년을 들었으면 좋겠다. 고등학교 한 학점을 얘기를 하는데 한 학점은 equals one year of study or its equivalent라고 분명히 나오고 있어요. 연수로 확인을 하는 것이 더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영어도 사 년, 수학도 사 년, science도 사 년, 그다음에 foreign language도 사 년 동안 들었으면 좋겠고 어, social study 삼 년, history 이 년은 반드시 들었으면 좋겠다라고 얘기를 하는 것이에요. 일부 대학에서는 units required가 있어요. 이 units required는 이 기준을 충족시키지 못하면 우리 대학에서는 선발을 하지 않는다라고 얘기를 하는 것이죠. 대학을 지원하는 학생뿐만 아니라 지금 현재 고등학교를 올라가는 학생들, 지금 현재 고등학교를 다니고 있는 학생들도 반드시 참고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씨에잇은 Relative Importance of Factors in Admission Decision이에요. Relative인데 academic과 non-academic으로 크게 나뉘어 있고요. Rigor of Secondary School Record. 고등학교에서 어려운 수업을 얼마만큼 들었는지, 예를 들어서 에이피 수업이나 아이비 혹은 Honor class를 얼마만큼 들었는지, 그리고 Class Rank, 학년 석차, Academic Grade Point Average GPA, Recommendations, Standardized Test Score, 여기는 ACT, SAT score고요. 그다음에 Application Essay. 이 academic에 관한 것을 네 가지로 나누게 됩니다. Very important, important, considered, not considered. 매우 중요, 중요, 고려 혹은 전혀 고려하지 않는다. 이렇게 네 기준으로 나누게 되는데 지금 하버드는 거의 대부분 considered로 돼 있고 class rank는 not considered고요. 그다음에 non-academic, interview, extracurricular activity, EC, talent ability 뭐 이런 것들, 그다음에 work experience, 이 non-academic 부분, 그래서 이씨를 포함한 학생의 전반적인 인성과 성향에 관련된 부분들도 어떻게 보는지 대학에서 알려주고 있습니다. 지금 여기서는 하버드가 굉장히 특이해요. considered하고 not considered밖에 없잖아요. 어, 하버드 말고 예일 대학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일일 경우에는 조금 다른 포맷을 가지고 있는데 academic의 rigor of secondary school record very important고요. Class rank very important고요. Academic GPA very important고요. Standardized test score는 considered예요. 이게 이천이십삼 년 씨디에스이기 때문에 그렇고요. 요게 내년에 지금 현재 올해 대학을 입학하는 학생들이 보게 되면 어떻게 변화가 될지 한번 잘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application essay very important, recommendation very important고 non-academic interview considered, extracurricular activity very important, talent ability very important, uh, character, personal qualities very important. 그다음에 뭐 first generation 기타 등등 여러 가지는 considered로 되어 있죠. 일반적으로 대학에서 학생들을 선발할 때 보는 기준을 어떤 것은 중요하고 어떤 것은 좀 덜 중요하고를 나타내는 섹션이 섹션 씨세븐입니다. 이것은 예일 대학의 어, 섹션 씨세븐이에요. 거의 대부분의 대학이 이렇게 돼 있어요. Very important인데 하버드는 굉장히 좀 특이하지요.
다시 하버드로 돌아가겠습니다. 그리고 하버드 섹션 씨 나인을 보시면 ACT SAT 점수 몇 퍼센트의 학생이 SAT 점수를 제출했고 몇 퍼센트의 학생이 ACT 점수를 제출했다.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지금 요것은 이천이십삼 년 기준이기 때문에 ACT 에스에이티가 reinstate 되기 전이어서 어, 두 개를 합쳐도 백 퍼센트가 안 되죠. 그리고 이 점수들은 ACT SAT 점수를 낸 학생들의 요 중간값이 오십 퍼센티일이고요. 칠십오 퍼센티일은 여기, 이십오 퍼센티일은 여기에요. 그래서 하위 이십오 퍼센트의 ACT SAT 점수 혹은 과목별 ACT SAT 점수, 상위 이십오 퍼센트, 칠십오 퍼센티일의 ACT SAT 점수도 씨디씨에서 찾아보실 수 있습니다. Score range, 몇 퍼센트의 학생들, 합격하고 등록한 학생들 중에 몇 퍼센트의 학생들이 어느 정도 점수를 받았는지도 확인을 하실 수 있는데 아시다시피 삼십 점에서 삼십육 점 에이씨티가 구십구 점 사사 퍼센트고요. Composite score는 안 냈는데 뭐 영어도 그렇고 수학도 그렇고 칠백 점에서 팔백 점 사이의 학생들이 거의 대부분 백 퍼센트입니다. 거의 대부분의 합격한 학생들이 최고 점수를 냈고요. Class rank not considered라고 했는데 top ten percent, top twenty-five 퍼센트의 학생들이 거의 백 퍼센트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고등학교 GPA 합격하고 등록한 학생들 percent of all enrolled students들 중에 칠십사 점 공이 퍼센트는 perfect 지피에이다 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섹션 C를 가지고 보시면 academic과 EC, 즉 지피에이와 ACT SAT 점수, 그 다음에 이씨로 합격이 가능할지 혹은 힘들지를 판단해 보실 수 있는 좋은 섹션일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섹션 J는 Disciplinary Areas of Degree Conferred, 학위가 얼마만큼 수여됐는지를 백분율로 알아볼 수 있는데 전공하는 학생의 비율이 나타나기 때문에 경쟁이 심한 학과를 알아볼 수 있어요. 이거를 어떻게 보는 거냐면 biology를 한번 해볼게요. 바이오를 일 전공으로 하는 학생이 이백 명, 바이오를 이 전공으로 하는 학생이 백 명이라 치고요. 그 대학의 총 학생 수, 예를 들어서 만 명이다. 근데 전공을 두 개 혹은 세 개를 하는 친구가 있잖아요. 이 만 명의 학생들이 전공하는 총 전공의 개수. 어떤 학생은 하나의 전공만 하는 학생이 있고, 어떤 학생은 두 개의 전공을 하는 학생이 있고, 어떤 학생은 세 개 전공을 하는 학생이 있는데, 만약에 학생 A가 두 개를 전공하고 학생 B는 하나를 전공하고 학생 C도 하나를 전공하고 학생 D는 뭐 네 개를 전공하면 그 두 개, 하나, 하나, 네 개를 다 더한 숫자. 만약에 총 전공 수가 만 오천 개다. 그러면 이 바이오의 퍼센테이지를 어떻게 구하냐 하면 이백 일 전공으로 biology를 선택하는 학생들, 그 다음에 이 전공으로 biology를 선택하는 학생들, 요것을 총 전공수, 학생수가 아니고요. 총 전공수인 만 오천으로 나눠서 곱하기 백을 하면 지금 보실 숫자가 나와요. 그렇기 때문에 요거는 전체 전공수에서 그 전공을 선택한 학생의 비율을 아실 수 있어요. 그게 일 전공이 됐던 이 전공이 됐던 그 전공을 선택한 학생의 수를 아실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구 점 팔 총 전공수 대비 Computer Science와 Information Service를 전공을 하는 학생들, 일 전공이 됐든 이 전공이 됐든 삼 전공이 됐든 전공을 하는 학생들은 구 점 팔, 약 한 십 퍼센트 정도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총 전공수의 한 십 퍼센트 정도가 Computer Science를 하고 있다라고 나오고요. 그다음에 Biology, Mathematics and Statistics 다 십 퍼센트가 넘어가고 역시 하버드죠. Social Science가 거의 삼십 퍼센트 정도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를 보시면 숫자가 높으면 높을수록 많은 학생들이 하는 전공이다. 즉 competition이 심하다라는 것을 아실 수 있습니다. 이 Common Data Set의 모든 섹션을 다 활용을 하시면 좋지만 특히 이제 Section C를 통해서 자기가 갖고 있는 academics, GPA, ACT, SAT 점수, extracurricular activity, essay 뭐 이런 것들, 추천서 이런 것들을 통해서 reach, match, safety 학교 리스트를 만들고요. 그다음에 Section J를 통해서 그 학과가 경쟁이 치열한지 혹은 경쟁이 좀 덜 치열한지를 확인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학교 리스트를 만들 때 반드시 활용을 하시길 부탁을 드립니다. 입시는 전략 싸움이에요. 제가 항상 말씀을 드리지만 다른 학생의 입시 전략을 또 다른 학생에게 똑같이 이식할 수는 없어요. 다른 학생이기 때문에 그래요. 보시다시피 Common Data Set에도 나와 있어요. Personality도 대학에서 보고요. 탤런트도 보고요. 전략 싸움이고요. Common Data Set 많은 정보 중에 하나지만 그거를 제대로 이해하고 잘 분석해서 잘 활용을 하시면 승률이 확실히 높아질 것 같고요. J's EDU 교차로 칼럼이고요. ACT, SAT 복원 추세 전망이라는 칼럼입니다. 제이스 이디유 닷 컴에 오시면 보실 수 있고요. 아래에는 이천이십오 Summer Camp 광고입니다. ACT, SAT 대비 레벨별 준비반이 있고요. GPA 관리반, 중학교, 고등학교 GPA 관리할 수 있는 수업이 있고요. Common App 에세이 완성과 그다음에 대학 선정 컨설팅까지 같이 하는 수업도 있습니다. 아래에 있는 큐알코드 스캔해서 저희한테 보내주시면 저희가 빠른 시간 내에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는 삼 차 프로모션 오월 십오 일까지로 마감이 됐습니다. 제이스이디유 닷 컴 첫 번째 페이지에 오시면 맨 아래 부분에 저희한테 유튜브 관련 질문 보내주실 수 있는 난이 있습니다. 거기 질문 보내주시면 저희가 최선을 다해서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